이번 챔피언스 리그 시즌은 한국 선수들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시즌이었습니다. 김민재, 이강인, 황인범, 오현규, 양현준 등 이들 중 십육 강에 진출한 선수는 단 두 명, 김민재와 이강인이었습니다. 김민재는 마이르 헨의 강력한 수비진을 이끌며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의 중심으로 활약했죠. 이들의 성장과 발전은 정말 놀라운 것이었습니다. 황인범은 맨체스터 시티전에서 눈부신 골을 성공시키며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알렸습니다. 그 한 골은 단순히 점수를 넘어서 한국 축구의 가능성을 세계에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죠. 오현규와 양현준은 셀틱에서의 활약으로 팀의 성공에 큰 기여를 했습니다. 이들이 팀에 계속 남는다면 내년에도 챔피언스 리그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손흥민까지 포함하면 한국 선수들은 총 여섯 명이 이번 챔피언스 리그에 출전했습니다. 이는 한국 축구의 역사에서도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의 열정과 노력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십육 강 대진 추첨에서 뮌헨이 조 일 위, 파리 생제르맹이 조 이 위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김민재와 이강인의 맞대결 가능성을 높여 한국 팬들에게는 더욱 기대가 큰 경기가 될 것입니다. 두 선수가 맞붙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한 경기를 넘어서 한국 축구의 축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음바페와 엔리케 감독 사이의 갈등은 팀 내의 긴장감을 고조시켰습니다. 음바페의 포지션 변경과 관련한 엔리케 감독의 발언은 논란을 일으켰고, 이는 팀 내부의 조화와 향후 경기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엔리케 감독의 전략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만약 그의 전술이 효과적이라면 문제가 없겠지만 이강인의 위치가 전략적인 이유가 아니라면 그의 빠른 팀 이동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감독들이 팀을 이끌 때마다 발생하는 문제들, 선수들을 편들어주기에도 한계가 있죠. 팀보다 뛰어난 선수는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만 선수들에게만 의존하는 팀 운영은 결국 의욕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프랑스 언론들은 이강인을 중심으로 여러 의혹을 제기하고 있으며 이강인의 플레이가 제한적이 되고 그의 주요 역할이 음바페에 집중되면서 경기의 재미가 반감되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신뢰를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의 재미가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는데 이는 팀의 전략에 대한 중대한 고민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 남는다면 그를 윙어로 활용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십육 강 상대는 레알 소시에다드로 결정되었는데 이는 엔리케 감독에게는 승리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레알 소시에다드는 라리가에서 사 위를 차지하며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성공했고 이번 시즌 챔스에서는 십일 년 만에 진출이었습니다. 그들은 인터밀란을 제치고 조 일 위를 차지했는데 이는 일본에서 쿠보의 활약 때문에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 언론은 이강인과 쿠보의 맞대결에 주목하고 있으며 일본의 사커 다이제스트에서는 레알 소시에다드가 최악의 이 위 팀, 즉 파리 생제르맹을 만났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음바페, 뎀벨레 등 화려한 선수들의 존재를 강조하며 한국 언론의 반응을 소개했습니다. 일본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의 챔피언스 리그 십육 강 진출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 팀이 조 일 위로서 강력한 전력을 갖추고 있음을 인정하며 특히 팔 강 진출 가능성에 대해 큰 기대를 하고 있죠. 레알 소시에다드의 전력이 강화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 팬들은 파리 생제르맹이 훨씬 더 어려운 상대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레알 소시에다드와의 경기가 단순한 축구 경기를 넘어 양 팀의 전력 차이를 가늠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쿠보와 이강인의 대결에 대한 관심도 뜨겁습니다. 일본 팬들은 쿠보가 음바페와의 대결에 더 집중해야 한다고 보고 있으며 쿠보의 클럽 경기에서 그가 어디까지 성장했는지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일본 내의 경계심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지만 이는 한국 팬들에게 오히려 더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에서의 한일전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강인과 쿠보의 대결은 아시안컵에서 실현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양 팀이 서로 다른 조에 속해 있어 결승전에서 만날 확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양 팀은 각각 말레이시아, 요르단, 바레인과 같은 팀들을 상대로 상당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는 아시아 축구계에서 그들의 강력한 전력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토너먼트 경기에서는 체력 관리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만약 결승전에서 한국과 일본이 맞붙게 된다면 클린스만 감독은 이강인을 중요한 역할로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의 활약과는 달리 아시안컵에서의 이강인은 전혀 다른 수준의 플레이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구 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소속 박지성 선수가 아시안컵 우승을 향한 열정으로 임했지만 결국 삼 위에 머물렀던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어 이천십오 년에는 손흥민 선수가 빛나는 활약을 펼쳤음에도 불구하고 팀은 준우승에 그쳤죠. 이처럼 우승 문턱에서 번번이 좌절하는 모습에 축구 팬들의 마음도 뜨겁게 달아올랐어야 할 텐데 아쉽게도 그런 분위기는 크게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는 아시아 지역에서 수준 높은 팀들 간의 대결이 더 자주 일어나야 한다고 봅니다. 특히 손흥민, 김민재 같은 국가대표 선수들이 일본과의 경기에 참여한 적이 없다는 사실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에서 일본과 만나지 못하고 월드컵 조별 예선에서도 만나지 못한다면 별도로 매치를 마련하는 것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한일전 자체가 아시안컵에 대한 열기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현재 토트넘의 태도는 아시안컵을 다소 우습게 보는 듯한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법적인 보호 아래 아시안컵 대비 훈련부터 국가대표팀과 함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경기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디테일한 미션 수행을 위해 선수들이 함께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손흥민 선수의 아시안컵 합류 시기를 늦추기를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요청은 주로 축구협회 관계자들을 통해 전해진 것으로 보이며 토트넘의 일월 육일 에프에이컵 육십사 강전 참여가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양팀 모두 이후에 휴식을 가질 예정이기 때문에 모든 것을 쏟아부을 수 있는 중요한 경기입니다. 엔진 감독은 시즌 중 실험을 해보지 못했으며 손흥민이 빠진 토트넘은 카라바오 컵에서도 탈락하는 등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이는 토트넘에게 유일한 우승 트로피 도전 기회였을 텐데 그들의 간절한 바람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에프에이컵에 출전한 후 국가대표팀에 합류하는 것은 국가대표팀에 큰 타격을 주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 선수에게 일월은 본격적인 체력 보강과 힐링의 시간이 됩니다. 국가대표팀 훈련과 조별 라운드, 심지어 십육 강까지 풀타임으로 뛸 필요 없이 전략적으로 경기에 임하게 될 것이죠. 만약 손흥민이 없어도 홈 경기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없다면 그것은 팀에게도 분명한 과제가 됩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토트넘의 전술적 중심이 아니기 때문에 아시안컵에 조금 늦게 합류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챔피언스 리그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김민재 선수는 다행히 파리 생제르맹을 피하고 인터밀란 대신 라치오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라치오는 현재 리그에서 중위권에 머물고 있으며 챔피언스 리그에서도 조편성의 이점을 통해 겨우 올라온 팀입니다. 이는 김민재에게는 비교적 수월한 경기가 될 수 있으며 후반기가 시작되면 선수들의 체력 관리가 더욱 중요해지기 때문에 적절한 휴식도 필요할 것입니다. 유럽에서 뛰고 있는 우리 아시안 선수들은 아시안컵을 통해 승리에 대한 압박 없이 힐링하는 일월을 보낼 것입니다. 이들이 일월을 완벽하게 활용하여 슈퍼사이언처럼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와 아시안컵 우승, 챔피언스 리그 팔 강 진출, 토트넘의 에프에이컵 십육 강 진출 등을 이루길 기대합니다.